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감자는 쌀, 옥수수, 밀 등과 함께 세계 사 대 작물에 속하며 우리 식생활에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음식입니다. 감자에는 각종 비타민과 칼륨, 사포닌 등의 성분이 풍부해 우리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감자는 주로 찌거나 삶아서 먹지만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혈압 관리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간단한 감자 섭취 방법과 감자의 여러 효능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혈압 관리에 좋은 감자 섭취 방법입니다. 감자의 풍부한 칼륨 성분은 혈압 관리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혈관 밖으로 배출시켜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요. 한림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짠 음식을 먹더라도 칼륨 섭취가 충분하다면 고혈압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나트륨을 적게 먹더라도 칼륨의 섭취량이 충분하지 않다면 혈압을 높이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칼륨이 풍부한 음식들은 많지만 특히 감자에는 양질의 칼륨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자료에 따르면 감자에는 오백오십육 밀리그램의 칼륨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바나나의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이렇게 혈압과 혈관 건강에 좋은 감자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생감자를 이용한 감자수로 먹는 방법입니다. 생감자를 껍질째 물에 우려서 먹으면 칼륨과 비타민 유, 사포닌, 펙틴과 같은 수용성 영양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칼륨의 경우 열에는 강하지만 수용성이기 때문에 데치거나 삶으면 구십 퍼센트 정도가 물에 녹아나와 손실됩니다. 그리고 감자 껍질에는 칼륨을 비롯한 항산화 물질들이 알맹이보다 세 배 이상 풍부하니 잘 씻어서 껍질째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물 일 리터에 죽염이나 소금을 한 티스푼 넣고 끓여줍니다. 그리고 껍질째 잘 씻은 감자를 최대한 얇게 썰어서 준비하면 되는데요. 약 십 분 정도 끓인 후 물이 식으면 얇게 썬 감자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넣은 감자는 상온에서 열두 시간 정도 숙성하고 냉장 보관하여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생감자는 발효되는 과정에서 칼륨과 비타민 그리고 아미노산과 같은 영양소의 흡수율이 높아지고 물에 잘 우러나옵니다. 먹기 편하고 담백한 감자수로 혈압과 혈관 건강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자의 효능 첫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감자에 함유된 리포산 성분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오리건 주립대학 라이너스 폴링 연구소에 따르면 감자에 함유된 리포산이 동맥경화와 같은 동맥 질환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혈관계 염증 감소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포의 대사 기능을 원활하게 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켜 당뇨, 고지혈증 등 내피 기능 장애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담백하고 고소한 감자를 맛있게 드시고 혈관 건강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 미용입니다. 감자는 땅속의 사과로 불리며 사과보다 세 배나 많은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감자 백 그램에는 이십삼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들어있으며 감자 두 개를 먹으면 하루 비타민씨 권장량을 충족시키는데요. 비타민씨와 판토텐산, 플라본 성분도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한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를 재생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어 피부 미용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감자팩 이외에도 감자의 섭취로도 피부 미용 효과를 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위염 완화입니다. 감자는 위산의 양이 불균형을 이룰 때 나타나는 위궤양과 위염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감자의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 성분은 소화 과정을 최적의 상태로 만들고 위 점막의 자극을 줄여주는데요. 또한 염증 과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알칼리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위벽의 재생을 촉진시켜줍니다. 위산 역류나 속쓰림 등 위염 증상이 있다면 감자를 꾸준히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혈압 관리에 좋은 감자 섭취 방법과 감자의 효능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면역력 향상, 빈혈 예방, 다이어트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하니 신장이 약한 사람은 과섭취에 주의하시고 하루 세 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